지금 이스즈 그 평폭이고요. 삼 점 오 톤 평폭에
아침 해가 뜨면 시동을 걸어요. 고된 하루 시작에도 걱정 없어요.
차량 내부는 뭐 다 똑같고,
언덕길도 거뜬하게 짐을 싣고 달려요.
여기 보시면
역시 네, 요거 올려서 상현모터스도 저희 홍보하겠습니다.
네, 요게 전원 스위치고요.
설명 간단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전원 스위치.
현재가 꺼진 상태.
아, 네.
네, 내리면 삑 소리가 나면서 켜진 거.
아, 네.
네, 요렇게 켜고 작동을 하시는 거고, 요 안에 들은 건 유선 리모컨.
유선. 네.
네, 무선 리모컨 건전지 떨어지거나 하면 꺼내 쓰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밸브가 두 개 있어요.
네.
빨간색 밸브가 여기 두 개.
네.
요게 유압 속도 조절하는 밸브고요. 위에 게 리모컨의 하를 조절하는 거, 아래 게 열림을 조절하는 거.
음. 아. 네.
네, 그렇게 되는 거고, 어, 시계 방향으로 조이면 느려지고 풀르면 빨라지고.
네네. 음, 음. 네.
그리고 제일 처음에 차에 요 고리부터 요렇게 작동 체결되어 있는 거를 풀르고 작동하셔야 돼요.
음, 네. 음. 네.
양쪽 다.
혹시 이거 까먹고 작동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부러져요.
고객들이? 아, 그, 아, 아, 그런 경우가, 아, 부러뜨리는 경우가 있군요.
이거 오늘도 택배 보내야 돼요. 유압 힘이 세니까. 예. 예, 왜냐면 이게 걸려 있으면 사다리 무게는 그냥 버텨요.
한쪽만 열거나. 네네.
근데 유압 작동하면 못 버텨.
네. 아, 네.
그리고 리모컨은 키는 거, 끄는 거.
아,
예, 그리고 여기 풀르시면은 제일 얇은 에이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 두 개 교환식이고, 킨 다음에 지금 사다리를 열 거니까 열림부터
아, 아, 열림 버튼을 눌러서.
네, 살짝 해놓고, 그 다음에 상.
네. 네. 아, 열림 버튼 약간 누르고, 이제 올리는 거고.
네, 까지 한 다음에 다시 열림.
네. 아, 열림. 그, 혹시 그거를 다 열림을 일단 해놓고 이거를 열은 다음에 다시 상해서,
상. 예. 열림, 상, 열림 순서.
예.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그대로 그냥 내려버리면 문제가 뭐 망가지거나 그러지는 않고, 아, 예.
음, 아니요. 뭐 그냥 요거는 작동 순서고 주의점만 잘 지키시면 돼요.
네네네. 음, 네네네.
주의점이 첫 번째가 고리 풀르는 거고, 두 번째가 땅에 닿기 전에 얘를 일자를 만들어야 돼요.
아, 고리 풀르고, 예. 아,
근데 공중에서 일자를 제가 만들었는데 요 상태, 요 상태에서 계속 내리면 실린더가 터져요.
네. 아, 일자를, 아, 요렇게 접힌 상태에서 내리면, 아, 실린더 터진다.
아니면 요렇게 한 상태에서 장비가 오르락 내리락 한다든가.
아, 음,
그래도 안 되고, 왜냐면 무게 때문에 확, 예, 땅에 닿기 전에 일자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안 되잖아요 지금.
그쵸. 아, 일자로, 아, 요렇게 벌어지면 안 된다.
예, 이게 무게 때문에 그래요.
네. 네네네. 그래서 항상 주의사항이 고리 열고, 아,
그러니까 수평보다 위로 올라갔을 때 여기서 펴야.
아, 올려준다.
예.
네, 그리고 내린다. 그리고 지금 이 모델 보면 메쉬로 전체를 다 덮여 있고, 지금 이 옆에 모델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가 이렇게 뚫려 있는데, 이제 요 차이가 부장님 뭐예요?
네. 얘는 고소작업 대용으로 길이가 긴 거고요.
네. 아, 이게 좀 더 길고,
얘는 예, 일반 중장비용.
아, 이게 중장비용, 이게 고소, 음, 네네네.
예, 저희가 종류가 스무 가지가 넘어요.
종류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으시는 장비 따라서 다 나뉘는 거예요.
아,
길이나 강도나 모양이 다.
네. 근데 이제 고객님이 말씀하신 거는 이제 눈 오거나 그럴 때 미끄러지고 뭐 이런 게 조금 불편하다.
음.
요, 요 모델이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델로 해야 된다. 뭐 근데 그거는 아닌 거죠.
아니요, 맞는데, 맞는데 정도가 틀려요.
<laughs> 그 마, 그게, 예, 그게 일리가 있는, 아,
얘가 눈 오고 뭐 비 오고 그러면 전혀 안 미끄러지냐 그러면 그건 아니에요.
음, 아, 그렇죠.
왜, 왜냐면 쇠니까 어차피.
네, 네네네.
근데 얘는 좀 덜하고 얘는 걔보다 좀 더하고 그런 차이인 거지.
아, 아, 이게 좀 길이가 있어서 좀 작업 반경은 좀 넓더라도 좀 안정감은 각도나 이런 게 좀 더 유리하겠네요, 이 모델이.
네. 그렇죠. 예. 예, 그것도 그렇고 긴 거 하는 이유가 장비 타이어가 작은 사이즈.
네네네. 아,
예. 장비 타이어가 크면 경사각이고 뭐고 다 필요 없.
네. 그냥 다 올라가는데, 아, 작은, 바퀴 작은 거는 이제 경사각도가 좀 낮게 해서 하는 게 유리하다.
예. 예. 걔네들은 네. 차고가 낮으니까 올라가다가 경사가 꺾이는 데서 껴요, 잘못하면.
아, 네네네. 아, 네.
그래서. 예. 그리고 주의점이 또 남았어요.
알겠습니다.
세 번째 주의점이 닿으면 멈춰야 되는데 안 멈추고 계속 누르면 사다리가 거꾸로 적재함을 들어요.
네네네. 네네네. 네. 네. 아, 계속 누르면, 아, 예.
네, 들렸죠? 지금 내려가죠.
적재함이 들리네요.
네, 들고 실으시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첫 번째 고리 빼고 수-, 여기 수평으로 맞추고 그 바닥에 닿았을 때, 가볍게 닿았을 때 멈춰야지, 안 멈추면 아까, 예, 적재함이 지금 보시면, 아, 이렇게 들리면 이제 다 무리가 가니까, 아, 네, 세 가지 또 있나요?
네. 가볍게 닿으면 멈춰야 돼요. 네, 적재함이 들린다. 네. 네. 아니요, 없어요.
<laughs> 네, 요거, 요것만 주의하시면, 예,
이거 세 가지 주의하시면 되고, 예, 닫을 때는 닫는 거니까 닫힘부터.
네, 닫힘.
중간에 이제 하하고 같이 눌러버리는 거예요.
네. 이제 접어서 네.
닫힘하고 하.
닫힘하고 하를 같이.
네. 펼 때도 동시에 되는데 동시에 안 하는 이유가 땅바닥에 끌리면서 펴질까봐.
네. 음. 네.
네.
일단 들어 올려서 이제 하하고 닫힘을 같이 누르고 끄시 끄고.
네. 하면 끄시고, 네. 끄시면 끄고 이제 고정장치 걸면 끝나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오늘 설명 정말 간단 명료하게 세 가지 포인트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이거 홍보하고요. <laughs> 네, 열심히 저희도 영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 상현모터스 방문했습니다. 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이스즈 차량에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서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